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 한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앞에서 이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이 말씀에서 어 이제 예수님께서, 물론 그 전에 우리가 요한복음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디베랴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어 제자들과 관, 이제 깨어진 관계들을 회복하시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했던 그 제자들을 다시 회복시키셔서 사명 주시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보았고요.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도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이제 마지막 지상 명령을 주시는 이 장면까지 우리가 봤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는데요. <coughs> 우리가 지난주에 예수님, 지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장면을 봤는데 지금 제자들은 오늘까지도 계속 예수님 승천하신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사자들이 이 제자들에게 한마디 하시는 거죠. 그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인데, 지금 하나님의 사자들이 제자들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지금 부르고 있죠. 여러분, 이게요, 어, 지금 제자들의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인생의 현 주소일 수 있습니다. 그냥 갈릴리 사람으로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도 매우 많고요. 갈릴리 사람인 것조차도 모르고 그렇게 계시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정말 극소수만 갈릴리 사람이 아니라 제자로 살아가고 있지, 많은 분들이 갈릴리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현 주소일 수도 있는 거예요. 갈릴리가 어떤 곳입니까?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했던 말이 있죠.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그렇게 말했던 것이 바로 갈릴리거든요. 그러니까 가진 것도 없고 힘도 없고 내세울 만한 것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 진짜 시골 중에서도 깡시골, 깡촌이라고 하죠. 그런 곳에, 그런 곳이 바로 갈릴리예요. 그냥 그런 데서 제대로 된 교육도 받지도 못하고, 뭐 제대로 된 신앙 교육도 받지도 못하고, 그저 고기나 잡고 그렇게 시골 산으로 들로 뛰어다니면서 살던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릴리 사람이라는 이 말은 우리말로 좀 쉽게 표현하면 쥐뿔도 없는 사람이다라는 의미죠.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까지 승천하시고 없습니다. 그래도 이 사람들이 열한 명의 제자들이 그래도 유대인들 속에서 그나마 조금 알려지고, 유대인들 중에서 어, 이 제자들 그래도 조금 우러러보고 좀 존경스러워하는 마음들도 가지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인 거죠.
그런데 그 주님마저 없었어요. 지금까지는 주님 뒤를 따라다니면서 주님께서 하시는 사역을 돕기만 하면 됐었죠. 그러면 주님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영광을 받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주님마저 안 계세요. 끈 떨어진 연처럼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마저 없는 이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의 사자들이 말씀하는 것처럼 어 그냥 갈릴리 사람인 것뿐이 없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가지고 뭐 고기나 잡으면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모습으로 그렇게 산다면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아니잖아요. 이제 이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예전처럼 살아갈 수는 없는 사람들이 되었지 않습니까? 디베랴 바닷가에서 다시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고요. 어, 지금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지상 대명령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사람들은 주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을 감당해야만 돼요. 그게 이 사람들에게 주어진 의무이자 책임이에요. 그런데 이 쥐뿔도 없는 사람들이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하는 이 음성을 들었으면 어, 정신을 이제 바짝 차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이제 우리는 하늘로 올라 올리우신 그 주님만 멍하게 바라보고 그 주님만 바라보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예수도 없는 우리가 끈 떨어진, 끈 떨어진 연처럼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성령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이 뭐였습니까? 보혜사잖아요. 그죠? 원래 보혜사는 예수님이셨죠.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대언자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대언자가, 대언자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거든요. 그러니까 보혜사하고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는 대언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뿐이지 예수님도 어, 보혜사예요. 그 예수님께서 어, 다시 하늘로 가셨잖아요. 분명히 예수님은 보혜사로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보혜사가 그거지 않습니까? 보호하고 은혜를 주시고 가르치시는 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에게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가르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께서 다시 하늘로 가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이 땅에는 보혜사가 없어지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올라가셨으니까. 예수님께서 올라가셨으니까 임마누엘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도 어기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수님 대신에 보내심을 받은 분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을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명백한 거죠. 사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예수님께서 올라가셨으니까 어? 예수님 가시고 없네? 그리고 하늘만 보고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라고 하셨으니까, 그리고 사 절에서 그 보혜사, 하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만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인 겁니다. 하늘만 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사명을 주시기 전에 먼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을 하신 거고요. 그리고 팔 절에서 사명을 주신 때도 성령을 받을 것을 전제로 사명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은요, 주님을 대신하고 계시는 분이다라는 사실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성령 때 성령으로 인해서 많은 성령님을 이용해서, 이용해서가 맞는 표현이겠죠. 이용해서 어, 많은 문제들을 이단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일으켰기 때문에 성령을 터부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만, 성령님은 주님을 대신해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되는 것처럼 성령님을 받아야만 하는 거예요. 성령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 성령님께서 예수님 대신에 오신 분이라고 해서 주님보다 못하신 분입니까? 아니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성령님은요, 성부, 성자 하나님과 함께 동일하신 하나님이세요. 그저 제삼위로 계시면서 말씀을 성취하시고 적용하신 이 사역을 하시는 것뿐이지 결코 뭐 그 영광이나 능력이나 권세에서 전혀 부족하거나 뭐 모자람이 없는 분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서 완성하신 그 구원 사역을 성도들에게 적용하시기 위해서 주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 땅에 예수님이 지금까지 존재해 계신다라고 하면 생명 걸고 그 예수님과 함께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지 않을 사람 있습니까? 아마 예수님이 지금도 예루살렘에 계신다라면 예루살렘이 터져 나갔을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한 번이라도 뵙기 위해서, 어떻게 하든 예수님과 함께 거하기 위해서 전부 다 예루살렘으로, 그죠? 이스라엘로 전부 다 이민 가지 않겠습니까? 당장 저부터도 그럴 것 같아요. 자, 예수님 대신에 오신 성령님께서 지금 이 땅에 와 계신데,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을 그렇게 우리가 갈급한다라면 성령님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갈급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주님이 없으면 안 되는 존재들이에요. 말 그대로 갈릴리 사람일 수밖에 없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이잖아요. 주님께서 위대한 사명을 맡겨주셨는데요, 주님이 안 계신 상태에서 우리끼리 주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 감당하는 거 가능, 가능하긴 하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은 그러니까 평범한 세상 일, 이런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마귀가 공중권세 잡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이 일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잖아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구해내야 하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 사명자가 되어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건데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얼마나 치열한 영적 전투가 있습니까? 모든 묶였던 결박을 풀어야 하고요. 갇힌 자유를, 갇힌 자들을 자유케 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먼저 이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이 원수들을 결박해야 되고요. 이 원수의 진을, 진을 파하고 영혼들을 구출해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디 뭐 원수들은 가만히 뒷짐만, 뒷짐만 지고 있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주님께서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셨다고 해도요, 그거는 최종적으로 구원받은 백성에 대해서 그런 거고요. 여전히 원수는 이 세상의 공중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성도를 유혹해서 넘어뜨릴 수 있고요. 얼마든지 우리를 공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무장, 무장되어 있어야 하는 거고요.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 주셔야만 하는 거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성이 되어 주셔야만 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우심과 후방 지원이 해 주셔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 능력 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성도라고 해도요, 마귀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가르치고 있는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분명히 사명을 주셨지만요, 그 전에 먼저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의 사명은 땅끝까지 이르는 사명이지만요, 그것도 성령 받은 다음의 일입니다. 성령을 받을 때까지는 아예 예루살렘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성령을 받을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일상생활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우스갯소리로 소도 키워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전부 다 예루살렘에서 성령 받자고 기도만 하고 있으면 소는 누가 키웁니까? 네. 교회도 돌아봐야 하고요. 성도들도 돌아봐야 합니다. 하지만요, 본격적으로 우리가 사명 감당하려고 하면 반드시 성령 받아야 하는 거죠. 그래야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는 거고요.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거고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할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을 받지 않고도 얼마든지 사명의 자리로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명을 붙잡을 수도 있어요. 성령 받지 않고도 이건 가능해요. 그런데 성령 받지 않고 어, 사명의 자리로 가고요. 사명 붙잡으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건 사명 감당하는 게 아니라 죽으러 가는 거고요. 민폐 끼치러 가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파송하셨던 이 칠십 인의 제자들 기억나시죠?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하는 내용들 우리가 누가복음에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서 제자들이 뭐라고 하죠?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기뻐하면서 승리의 보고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파송하실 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그런 능력을 주님께서 이 칠십 인들을 파송하면서 그런 능력 주셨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능력 있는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 일, 일들은요, 그런 역사들은 절대로 그냥 일어나는 일은 아니에요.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나오죠. 이 바울 사도가 예수의 이름으로 놀라운 능력들을 행하니까 뭐 자기들도 예수 이름으로만 하면 뭔가 역사가 일어날 줄 알고 괜히 덤볐다가 낭패를 당하는 이야기 나오죠. 그 대표적인 사람, 대표적인 사람들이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 그죠? 괜히 예수도 믿지도 않고 성령도 받지도 않았으면서 예수 이름으로 나대다가 귀신한테 된통 당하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령 받지 않으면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의 성도들은 그나마 예수님을 믿기는 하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요, 그래도 이렇게 성도분들을 보면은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자기가 준비되지 않았다라는 이 자체도 모르고 사역에 뛰어드는 분들 너무 많고요. 사역 감당하겠다고 덤비는 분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늘 문제를 일으키고 민폐를 끼치죠. 그래서 사역자들 사이에서 흔히 하는 말들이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고 하면 사역을 시켜보면 된다고. 기름진 고등어가 빨리 상한다고 하잖아요. 이 일반 사람들 성격이 어떤지 성품이 어떤지 알아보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뭡니까? 운전시켜보면 되죠. 마찬가지로 성도가 어떤 사람인지 알 거가 알려고 하면 사역시켜보면 바로 답 나와요. 기름진 고등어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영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 감투를 쓰고 은혜가 막 부어지고 권세가 주어지고 이러니까 금방 막 변질을 해버리는 거죠. 성령 받지 않으면 이렇게 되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조금 뒤로 가면 사장에 봐도요, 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나서 이제 갓 어, 이제 교회가 태동한 시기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때의 뭐, 교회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진짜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살아가는 그런 교회였죠. 감당할 수 없이 성도들이 몰려들던 교회였고요. 교회 안에서 병고침이 일어나고요. 귀신이 쫓겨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어요. 그렇게 일이 많고 사람들이 몰려들어도요, 온 교회가 온전히 하나됨을 이룬 그런 교회, 그 교회가 바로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였거든요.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증언하죠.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었다. 이게 성령 받은 교회의 모습인 거예요. 그런데 성령 받지 않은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그런 사람들이 교회의 대다수를 차지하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되죠? 우리가 뭐 다른 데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사도 바울의 그 이 서신서들을 쭉 보면 쉽게 알 수 있잖아요. 교회 안에 진짜 별의 별 일들이 다 일어나지 않습니까? 심지어 고린도전서 육 장 말씀을 보면 교회 안에서 일어난 그 분쟁을 가지고 이제 세상 법정으로까지 가지고 가잖아요. 교회에서 성령 받지 않은 사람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목소리가 높아지고 그런 사람들에게 주도권이 주어 넘어가다 보니까 교회가 이 지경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이 정도인데 교회 밖에서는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 선교지에 가면요, 기가 막힙니다. 선교사님들 목회 다 목회자들이지 않습니까? 대부분은. 물론 가운데 보면 자비량 선교사님이나 평신도 선교사님도 계시긴 하지만요, 그 땅의 영혼을 구하겠다라고 선교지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준비되지 않은 선교사님들, 성령 받지 못한 선교사님들 보면 다른 선교사가 씨 뿌려 놓은 거기에 들어가서 몰래 들어가서 열매 훔치는 분들, 자기 사역도 아니면서 자기 사역인 것처럼 선교 보고하시는 분들, 선교보다는 이 후원금 모으는데 혈안이 돼 있는 분들, 그 후원금 가지고 선교라는 명목하에 집안의 가정부를 몇 명씩 두고 차를 몇 대씩 두고 그런 선교사님들 얼마나 많습니까? 예전에 제가 어떤 선교단체에서 선교훈련을 받았었는데요. 이름만 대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그런 선교단체예요. 거기, 그런데 거기서 이 선교사 사람들을 선교사로 헌신하도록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는 것까지는 정말 잘하는 그런 선교단체인데, 선교 훈련이 약하다 보니까 이 선교사라고 하는 사람들의 간증이나 강의를 들어보면 하, 참 한숨밖에 안 나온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실패한 얘기들, 너무 힘들었다고 하소연하는 얘기들밖에 들리지 않는 경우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선교 훈련을 몇 년씩 하는 이유가 어디 있냐면은요, 뭐니 뭐니 해도 이 선교사로서의 그 자질을 갖추기 위해서 하는 게 선교 훈련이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성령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센터에서 성령을 받도록 하는 교단은 없습니다. 그 훈련 과정 가운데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경건의 훈련을 하고 지체들과의 관계를 가지고 예배의 삶을 사는 그런 훈련들을 하거든요. 그게 다 성령 안에서 하는 훈련들이에요.
대놓고 성령 받으라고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성령은 성령과 함께 사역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가르치고 선교의 모든 사역들은 성령님의 역사다라고 가르치긴 하지만 성령 받으라고 대놓고 가르치진 않아요. 하지만 그 안에서 받는 모든 훈련들이 다 성령 안에서 해야만 하는, 그렇지 않으면 훈련 과정을 통과할 수 없는 그런 훈련들을 해요. 결국에는 성령 충만함을 받는 그런 훈련들을 받는 거죠. 이게 돼야지 선교지에 가서 그나마 선교사로 살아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돼도 선교지에 적응 못하고 돌아오는 선교사님들도 많이 있고요. 선교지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그런 선교사님들도 많으세요. 그런데 이런 훈련도 없이 의욕만 충만해서 선교지에 보내지니 죽겠다는 소리만 들리는 거고요. 문제만 만들고 다른 선교사님께 민폐만 끼치고 그렇게 실패해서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받지 않으면은요, 선교사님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뭐 다를 것 같습니까? 선교지나 여기나 똑같아요. 똑같이 되는 거예요. 사명 감당하겠다라는 마음조차 못 갖게 되는 거고요. 사명 감당하겠다고 해봐야 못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괜히 사역 잘하는 사람 발목만 잡고 사역의 길 막고 복음의 문 닫아버리고 서로 상처 주고 상처받고 그렇게 해서 사역까지 다 실패해버리는, 그렇게 돼버리는 거죠. 오늘 지금 하나님의 사자들이 우리를 향해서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혹시 이 제자들처럼 하늘만 바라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지금 가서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예루살렘 가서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면서 성령 받도록 기도해야 되는데 성령 받으러 가진 않고 하늘만 멍하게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떠나가신 그 자리만 바라보고 뭔가가 내려올 것처럼 은혜 부어주시진 않을까 그러면서 주님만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안 돼요. 이제는 성령 구해야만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어, 아버지께서 약속하셨으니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주실 때까지 예루살렘에서 머물면서 기도하라고 하신 그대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사명도 주시고 약속도 주시고 그리고 이제 떠나가셨는데 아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어떡합니까? 이제는 내가 주님의 약속 붙잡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성령 받고 사명 감당하러 나가야 하는데 아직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서 하늘에서 떨어질 그 콩고물만 바라보고 있으면 안 되는 것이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최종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실 것이라는 이 말씀이죠.
여러분, 이건요, 상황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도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오실 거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늘로 들려 가시는 걸 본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오시겠다라는 말씀이거든요. 예수님은요, 몰래 골방에 오시지도 않을 거고요. 어디 인적이 드문 깊은 산속이나 아무도 없는 그 사막 한가운데 오시지도 않을 거예요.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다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오실 거예요. 하지만요, 예수님이 오시는 모양은 그렇지만 내용은 완전히 다릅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는, 주님께서 가실 때는 혼자 이렇게 올라가셨지만요, 오실 때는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오실 거예요. 하늘로 가실 때는 부활 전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이지 않았습니까? 유대인의 복장 그대로, 손에 구멍난 채로 그대로 그냥 그렇게 볼품없이 그렇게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다시 오실 때는요, 영광의 하나님으로 오실 거예요.
아멘.
다시 오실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온 세상을 심판하실 심판주로 오실 거예요. 완전히 다릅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요 심판주로 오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갈릴리 사람이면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성경에서 우리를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준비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까? 단장된 그리스도의 신부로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피에 씻어서 하얗게 된 옷을, 깨끗한 옷을 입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잠자던 모습으로 있으면 안 되고 깨어서 주님께서 오실, 오시는, 오시는 것을 예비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거기 어디에 갈릴리 사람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있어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주님은 장차 우리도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기를 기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그 기대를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때 주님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 주님은 이제 디베랴 바닷가에서 베드로에게 가셨던 것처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런 질문은 더 이상 하질 않으실 거예요. 다시 오실 주님은 이런 질문 이제 우리에게 안 하십니다. 그때는 우리의 열매에 대한 질문, 우리의 행함에 대한 질문만 하실 거예요. 그때 넌 뭐 하고 있었냐? 이 질문 하실 겁니다. 내가 너에게 한 달란트를 맡겼는데 자, 나에게 한번 꺼내봐봐. 너에게 세 달란트를 줬는데 지금 너는 얼마나 남겼느냐? 이 질문 하실 거예요. 우리의 삶에 믿음과 순종은 있었는지, 과연 나에게 사랑과 섬김은 있었는지, 사명은 감당했는지, 내 성질대로 살아가진 않았는지, 아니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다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냈는지, 이거 질문하실 거예요. 성령 받고 사명 감당했는지, 아니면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는지, 이거 물어보실 겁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질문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런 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주님이 아시는 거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기도할 마음 주시면 즉각 기도 자리로 찾아가셔서 엎드리는 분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증인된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는 분들, 주님과 함께 영적 전쟁터를 누리며, 누비면서 원수의 견고한 진을 파하고 갇힌 자를 자유케 하고 모든 결박을 푸는 그런 모든 현장에서 주님과 늘 함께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에 대해서는 뭐 물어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딱 섰을 때 주님이 먼저 벌떡 일어나셔가지고 스데반 선교사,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을 때 주님께서 벌떡 일어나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주님이 벌떡 일어나셔서 먼저 달려오셔가지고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수고했다 말해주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면류관 씌워주시고 나와 함께 온 열방을 다스리러 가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으시고요. 주님께서 갈릴리 사람아라고 갈릴리 사람아라고 부르시는 이 음성, 이 음성이 나를 향한 음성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제는 갈릴리 사람이 되어서는 안 돼요. 성령을 구하러 가셔야 돼, 가셔야 되고요. 예루살렘으로 가셔야 되고요. 이미 성령을 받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이미 성령 받아서 땅끝으로 나아가고 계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